일 킬로미터 앞 성산 아이씨에서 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육백 미터 앞 성산 아이씨에서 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약 오백 미터 앞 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칠백 미터 앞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육백 미터 앞 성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약 이백 미터 앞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잠시 후 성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안양 성산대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간선 지하도로까지 직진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서부간선 지하도로에서 서해안 고속도로 목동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삼백 미터 앞 서부간선 지하도로에서 서해안 목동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목동 칠 단지 방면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목동 칠 단지에서 양화교 목동운동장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 잠시 후 양화교 목동운동장 방면 좌회전하세요.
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.
이거 하는
이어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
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왼쪽 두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
뭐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어서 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좌회전만 있는 거야? 뭐 길이 이래? 무섭게? 여기 어떻게 안 되는데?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긴데 주차장을 여기다가 왜 주차를 이거 주차장이야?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고 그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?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